자, 19번 해석합니다. 19번은 여러분이 그 밑에 선생님이 써놨던 해설을 보면 더 어려워요. 자, 뭐냐면 내 말 잘 들으세요. What we don't realize? 우리가 정말 깨닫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요. 자, 어떤 것이냐? 어떤 사람들이 being allowed to change our mind. 여기서 해석이 안 돼요. 여기서. 누군가가 우리가 마음을 바꾸도록 이렇게 허락한다는 것은, 그런 것은 seem to be increase the chance. 기회를 증가시키게 해줍니다. 어떤 기회냐? We will change our mind. 우리가 마음을 바꿀 기회를 높여준다는 겁니다. 됐죠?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건 뭐라고요? 누군가가 당신이 그렇게 해 라고 한다는 것은 우리가 마음을 바꿀 수 있는 확률이 크다는 거야. 이걸 모르고 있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자, 우리 책대로 해석하면 안 돼요. 자, 여기 봐. <laughs> 자, 영어를 읽고 영어의 뜻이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일단은 동사가 있어요. 일단 주어 동사 찾읍시다. 알겠죠? 동사 찾아보니까 자, 동사니까 앞에는 뭐다? 주어다라는 거야. 그래서 what부터 묶었어. 어디까지 묶었어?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까지 묶어놓고 보니까 이게 앞에가 뭐여야 돼? 명사여야 돼. 방금 18번에서 배운 것은 that이 나왔죠. that이 주어 자리에 나오려면 문장이 완벽해야 된다. what이 주어로 나오려면 불완전하거나 간접 의문이어야 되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어. 뭔가를 깨닫지 못한다는 거죠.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어. 그래서 무슨 격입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아, 이제는 뭐다? 이제는 보니까 아, 자, 불완전하니까 what이 주어가 될 수 있구나. 그래서 이게 주어죠. 여기까지 이해하신 것만도 굉장히 큰 거야. 알겠죠? 여러분이 여기까지만 이해했어도야, 야, 나는 한 달이 조금 지난 세월인데 한 달하고 지금 이제 어떻게 해요? 두 달째 지금 막 일주 정도 지나갔는데 지금 암기 우리가 이해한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이거라는 겁니다. 어디까지냐면 be동사 다음에 that는 무조건 명사예요. 알겠죠? be동사 다음에 that은 뭐라고요? 명사. 그래서 이게 보어로 나오는 거예요. 그냥 암기해버려. be동사 다음에 나오는 거죠. 자, something is that 그러면은 뭔가는 that 이하다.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being allowed to change our mind. 여기까지 다시 주어고요. 이게 동사죠. 야, 이렇게 쓰면 안 되겠다. 자, that절의 주어는 이게고요. 동사는 seem이야. 전체 문장, 이 형식 문장에 지금 that절이 잡혀져 있는 거죠. 다시 종속절이지? 그러면 이 문장이 뭐야, 지금? 동사 문장이니까 앞에 that절의 주어는 여기까지라는 거지. 됐어요? 따라해 being allowed.
허락되는 거야, 허락받는 거야? 수동태죠. 그래서 선생님 써놨어요. 수동형 동명사라고 써놨어요. 동명사는 동명사인데 수동형 동명사, 완료형 동명사. 그죠? 완료형 수동 동명사. 기억나요? 배웠던 거? 자, 동명사도 능동태와 수동태가 있고, to부정사도 능동형이 있고 수동형이 있고.
네.
이해돼요? 분사도 능동형, 수동형이 있는 거야. 자, allowed가 있어요. allowed, being allowed. 이제 막 문법이 혼동이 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막, 야, 이게 정립이 이렇게 안 되죠. 그죠? 그래서 grammar를 안 듣고 이걸 듣는 사람은, 네, 무슨 말인지 잘 몰라요. 해석만 알겠죠. 해석만. 자, being allowed. 원래 이 문장을 우리가 능동형으로 한번 바꿔봐. 자, 봐. Being allowed가 됐으면 allowed 봅시다. allow를 잡아야 돼. 주어 나오고 allow가 나왔어요. allow가 나오고, 자, force, allow, cause, encourage, persuade, expect. 이것은 목적어 나오고 목적격 보어로 뭐 나온다 했어요? to부정사가 나왔죠? 그래 안 그래? 그죠? 근데 지금 allowed가 뭐가 됐어?
그거 너는 그게 안 돼서 그걸로 바꿔 쓴 건데.
잘 들어보세요. 지금 allow가 능동형이에요? 수동형이에요?
수동형.
수동형이죠?
네.
됐어요? 그럼 지금 목적어가 주어로 갔다는 거죠? 이 봐봐요. be allowed라는 건 지금 수동태가 돼 있는 거죠?
네.
그지? 그럼 이걸 능동형으로 바꿔봐. 능동형으로. 야, 이 뒤에 to부정사도 따라왔죠, 지금? to부정사도 따라왔죠? 됐어요? 그러면 여기 뒤에가 뭐가 있어야 돼, 지금? by 플러스 목적격이 있어야 되지. 근데 지금 있어, 없어? 수동태를 잘 생각해봐. 수동태에서 by를 생략하는 경우가 있었어. 언제? 일반인이거나 뻔한 경우나 누군지 알 수 없을 때. 그럼 여기에 뒤가 by가 생략됐다고 생각해봐. 알겠지? 능동형으로 만들자. 따라해. Someone. 누군가가, 그지? 누군가가 allowed. 뭐 해, 지금? 허락하는 거지. 누구한테? 여기 이 주어한테 했겠지. 그지? 주어한테 해석했겠지. 주어한테 뭐라고? change mind 하라고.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알겠어? 수동형으로 바뀌었으니까 능동형으로 바꿔보면 원래가 해석이 될 거야. 누군가, 여기서 봐봐요. 우리의 마음을 change 하도록 허락받는 것. 이렇게 해석해버리니까 해석이 안 돼.
이해되는 거야? 그래서 봐봐. 해석지는 그렇게 써놓지만 니네가 이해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번역을 하는 사람도 미안합니다. 나도 그 잘못해놨네요. <laughs> 알겠죠? 자, 여기 오세요. 따라해. 누군가가 허락해요. 우리의 마음을 바꾸도록 하는 것은, 이게 주어야. 알겠어? 누군가가 우리의 마음을 바꾸도록 하는 것은, 자, 이게 주어니까 동명사가 주어지. 무슨 취급이야? 단수야. 보입니다. seem이겠지? seem은 몇 형식 동사? 이형식 동사. 그러니까 뒤에 보어를 써야 되는데 increase라는 동사를 쓰면 돼, 안 돼? 안 되니까 to를 붙여서 증가시키는 것처럼 보인다 라는 보어를 만든 거야. 그렇지만 increase는 다시 뭐야? 타동사니까 뭐까지 끌고 온 거야? chance까지 온 거죠. 기회를 증가시키게 보인다. 그죠? 누군가가 우리의 마음을 바꾸도록 하는 것이 뭔가 기회를 증가시켜 준다는 거야. 근데 doubt나 fact나 chance 다음에 that이면 무슨 격? 그래, 동격. 기회에 대한 설명이 다시 나온 거지. 됐어? 기회를 보자. 뭔 기회야? 우리가 바꾸도록 한다는 거야. 뭘 바꿔? 우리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증가시키게 해준다는 거지. 이제 됐어? 다시 천천히 할게. 누군가가 우리가 마음을 바꾸도록 하는 것은, 알겠어? 너 친구가 너한테 네 마음을 뭔가, 야, 남자친구 바꿔버려! 알겠지? 라고 하는 것은 기회를 증가시켜줘. 어떤 기회지? 너가 마음을 바꿀 기회를 증가시켜준다 라는 걸 우리는 안다, 모른다? 모른다는 거죠. 이해됐어요, 이제? <laughs> 힘드네. <laughs> 자, 그래서 전체 문장은 주어, 동사, 보어의 몇 형식? 이형식 문장입니다. 됐죠? 이거 봐요. grammar가 알면 문법을 헤쳐나가기가 쉽단 말이야. 근데 아직 여러분이 이제 한 달하고 이제 병아리 새끼인데 나만큼 올라오려고 하면 니네가 교수해야지. <laughs> 자, 그래서 we don't realize, 당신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that 이하다. 뭐다? Being allowed to change our mind seem to increase the chance that we'll be change our mind. 몇 덩어리? 네 덩어리로 끊어지는 문장입니다. 되셨죠?
네.
자, 방금 문장은 여러분이 이 allow라는 것을 지금 이해를 하면서 수동형 문장까지 전환이 됐다는 것은 문법 잘하신 거야. 내가 장담하지만 <laughs> 내가 문법을 하면서도 굉장히 거만하게 말했죠. <laughs> 내가 대한민국에서 문법 강의 제일 잘한다 그랬지. 내가 구문 강의도 이렇게 디테일하게 구문 강의 해준 사람 없습니다. 글자 분명히 모든 인터넷 뒤져봐. 하나하나의 품사까지 따져가면서 해주는 사람 없어요. 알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강의로 해주는 게.